환경보호를 하면 무려 이자를 오 퍼센트나 더 준다는 적금이 나왔습니다. 바로 ESG 적금을 얘기하는데요. 여러분 이에스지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나요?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엠에스지는 많이 들어봤는데 대체 이에스지란 무엇인가? 오늘은 바로 이 이에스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이에스지란
Environmental, social, governance.
이 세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이에스지라고 표현합니다. 우리나라 말로 환경, 사회, 지배구조를 뜻하는 단어인데요. 쉽게 말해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업의 비재무적인 평가 지표들을 뜻합니다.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가, 사회적인 책임을 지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, 지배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 등의 평가 지표들을 따지는 것입니다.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 참 좋은 내용들이 많은데요. 왠지 모르게 어디서 들어봤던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과거 유엔에서 이천 년도에 발표한 새천년 개발 목표, 마찬가지로 유엔에서 이천팔 년도에 발표한 그린 뉴딜, 한국표준협회에서 발행하고 있는 로아스 등 비슷한 느낌의 사회운동들이 굉장히 많았던 듯한 기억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이에스지는 어떠한 사례들이 있을까요?
LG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들을 위해 수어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점자 스티커를 배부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유니콘 기업인 마켓컬리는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 여러 번 재사용이 가능한 컬리 퍼플박스를 운영하고 백 퍼센트 재사용이 가능한 소재로 만들어진 올페이퍼 챌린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서울숲에 샛별숲을 조성하며 이산화탄소 절감은 물론 토양 재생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를 운영하고 전력량을 감축시키고 재사용 에너지를 이용하는 삼 대 그린 전략을 실시하며 일하는 이사회 구성을 통해 ESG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좋은 말만 모아놓은 ESG 경영에도 부정적인 시각이 존재합니다. 대표적으로 일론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
E S G is a scam. It has been weaponized by phony social justice warriors.
라고 말했습니다. 이를 해석해보면 이에스지는 사기다. 엉터리 사회정의 전사들이 그것을 무기화하였다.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. 이에스지가 사기라고 얘기하는 일론머스크, 여러분들은 공감하시나요? 아무튼 이렇게 좋은 취지의 이에스지를 실천하면 금리를 더 주는 상품이 있다고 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은행의 으쓱 적금은 기본금리 이 점 구 퍼센트에 대중교통을 육 개월 이상 이용 시 영 점 사 퍼센트의 금리를 더해주고 매달 일 회 어플을 통해 환경보호 실천운동에 서약하면 영 점 사 퍼센트의 금리를 더해줍니다. 이를 통해 최대 연 삼 점 칠 퍼센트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
전북은행의 경우에는 기본금리 삼 퍼센트에 비대면으로 가입할 경우 영 점 오 퍼센트, 종이통장을 발행받지 않을 경우에도 영 점 오 퍼센트, 전체 가입기간의 절반을 넘어가는 기간 동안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일 퍼센트의 이율을 더 적용받아서 연 최대 오 퍼센트까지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
우체국의 ESG 예금의 경우 기본금리 이 점 삼오 퍼센트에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에 가입하면 영 점 삼 퍼센트, 우체국 공익재단과 관련된 기관에 기부하면 영 점 이 퍼센트, 종이통장 미발행 시 영 점 일 퍼센트, 환경지킴 서약운동에 동참할 시 영 점 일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최대 연 삼 점 일오 퍼센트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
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적인 책임을 지며 지배구조를 개선해 나가는 아주 좋은 취지의 ESG 경영. 이러한 ESG 운동이 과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저는 참 기대가 됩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자유로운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상 돈탐정사무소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